작년 11월부터 시작한 하락장 속에서 DeFi 코인들의 가격 또한 하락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DeFi 시즌을 외치던 목소리들은 더 이상 들리지 않고 TVL도 떨어지고 있지만 그 와중에서도 큰 potential을 지닌 DeFi 토큰 한 개와 NFT 토큰 한 개를 오늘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DeFi 토큰 정보를 제공하는 DeFi Llama에 의하면 연말에 정점을 찍고 50 billion dollars, 우리 돈으로 약 60조 원에 가까운 돈이 시장에서 빠져나갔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유독 한 토큰만은 TVL이 급상승했는데요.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팬텀입니다. 팬텀의 투자자들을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알라메다 리서치, 블록타워와 같이 유수한 VC 등으로부터 수백억 원에 달하는 거액의 금액을 투자받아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최근 하락장 속 DeFi 토큰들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DeFi 프로젝트들의 TVL은 현재 156 billion dollars에서 115 billion dollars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생태계의 TVL은 5월 15 billion dollars에서 12 billion dollars로, 테라는 18.5에서 16.5로, 아발란치는 11.7에서 8.4, 솔라나가 11.3에서 7.6, 모두 최소 2조 원에서 약 50조 원 정도 각각 TVL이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 팬텀은 4.9에서 10으로 무려 5조 원 이상의 금액이 불어나며 TVL이 두 배로 확대되었습니다. 게다가 팬텀은 현재 거래 빈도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폴리곤에 이어 3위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생태계 내에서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인데요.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그레이스케일 자산신탁의 상장 후보 중 하나로도 뽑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TVL이 급상승하며 펀더멘탈이 두드러진 DeFi 종목들은 crypto 시장이 상승장으로 되돌려지거나 또는 하락을 멈추며 약 반등장에 들어설 때 큰 수익을 가져다 주기도 하는데요. 지금 당장 시즌 종료를 외치는 분들이 많지만 많은 투자자분들이 올해 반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팬텀이 지금과 같이 TVL이 꾸준히 상승한다면 반등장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토큰은 바로 Immutable X입니다. Immutable X는 이더리움 Layer 2 토큰이며 gaming 및 NFT 거래를 위해 지어진 토큰입니다. 알라메다 리서치, 이더리움 재단의 비탈릭, 코인베이스 벤처스, 세퀴어 등 투자자로만 보면 유니콘 기업 수준의 명망 있는 투자자들을 유치한 프로젝트입니다. NFT 섹터는 앞으로 비트코인이 하락해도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아디다스, 나이키와 같은 주류 브랜드들이 이더리움을 통해 NFT에 진출했으며 틱톡, 메타와 같이 엄청난 규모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도 NFT 시장에 진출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시장의 확장은 절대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때문에 crypto 산업에서 최신 기술인 ZK 롤업스를 활용하며 거래 비용이 높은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Layer 2 토큰인 Immutable X의 잠재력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위에 지어진 Layer 2 토큰이기 때문에 확장성을 위해서 보안성을 희생하지 않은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전망이 좋은 두 개의 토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최근에 큰 하락장이 왔지만 앞으로 있을 반등장에서 큰 수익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투자자분들을 위한 거래소 코인엑스의 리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